이번에는 그동안 만들었던 검과 그 다음에 검 뒤쪽으로 일어나는 불꽃 있죠? Sword trail effect를 만들었던 거를 그 전에 예전에 만들었던 브롤스타즈 MG 캐릭터 있거든요. 이 캐릭터에 애니메이션을 하나 넣어서 그 다음에 이 검이 이 캐릭터한테 갈 수 있도록 만든 다음에 애니메이션하고 연결되도록 구현을 해 봤습니다. 그래서 bone <clears throat> constraint를 사용을 해가지고 copy transform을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값이 0일 때는 이 검이 이쪽에 있다가 1 값이면은 이 MG 캐릭터의 오른쪽 손바닥 쪽으로 갈 수 있도록 keyframe을 잡아서 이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어요. 자, 한번 보시면은 자, 컴퓨터 사양이 너무 안 좋아서 이게 손에 잡히는 것까지만 보고 제가 렌더링해서 같이 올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검이 달려가서 손바닥에 부착이 된 다음에 snapping 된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무기를 가지고 이제 애니메이션을 끝까지 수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. Solid mode. 자, 여기 자, 이렇게 해서 공격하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겠더라고요. 나중에 이제 이 공격해서 공격 당한 이제 상대가 이 뭐 넘어지면서 데미지 받는 것, 그다음에 뭐 피가 이제 옆으로 터진다든가 하는 거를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이 다음에.